안녕하세요, 조니티비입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복을 많이 받을 테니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작년처럼 그지 같은 일 좀 없고 좋은 일들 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올해 이천십구 년에는 조니티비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니 티비.
이번 갖고 온 주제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컨텐츠예요. 브랜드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지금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아직 초짜 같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프린팅, 저희가 보통 프린팅이라고 표현하는 거 있죠. 프린트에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나염, 전사, 디지털 프린팅, 이렇게 세 가지 크게 볼 수 있어요. 가장 기초적인 나염에 대해서 먼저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업 지시서를 작성하고 그것을 공장에 보내서 핸들링하는 방법, 또 생산해내는 과정까지 실제 나온 옷을 가지고 제가 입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할 거야. 아니, 아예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설명을 해야 되겠죠. 프린팅에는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걸 모든 걸 다 구현할 수 있긴 하지만 원단에 따라서 달라지고 디자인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냥 글씨체냐 혹은 사진으로 돼 있냐, 이런 것들을 분간해서 찍어줘야 돼요. 그래서 방식이 나염, 전사, 디지털 프린팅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나염부터 할 거예요. 나염도 뭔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 나염이 정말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서 나염은 무엇이냐? 이 피륙의 물감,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염료라고 하는데 염료를 안착시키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색 구분이 확실한 것. 색 구분이 확실해야 돼. 우리 사진 같은 경우는 그라데이션도 많고 그래가지고 색이 막 많잖아. 근데 이거는 색 구분이 확실한 거야. 한 색깔, 두 색깔, 세 색깔 이렇게 딱! 그런 것들을 찍을 때는 나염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한 가지 컬러로 찍혀 있죠. 이렇게 임팩트 있는 것들은 나염으로 찍는다고. 작업 지시서라는 거를 먼저 작성하셔야 돼요. 당연히 디자인은 해, 하셔야겠죠. 디자인은 뭐 디, 우린 다 디자이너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자, 나염 작업 지시서를 들어가기 전에 나염 공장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나염이 있고요. 일반적인 나염은 옷을 재단물에다가 나염을 찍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할 방식, 로터리 나염 또는 완성 나염이라고 하는데 이건 완성된 옷에다가 프린팅을 하는 방식입니다. 작업 지시서를 꾸미시고 꾸미신 작업 지시서를 나염 공장으로 보내줍니다. 나염 공장에서 준비를 하겠죠. 세팅을 하겠죠. 작업 지시서를 꾸미는 거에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제가 모든 걸 다 준비해놨으니까 파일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염의 위치를 선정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미리 이 위치에, 가슴 위치에 넣어 두었죠. 요 가슴 위치는 어, 그냥 일반적인 그 가슴 정중앙에 들어가는 위치예요. 나염 공장에서 가슴 정중앙 정도는 저보다 훨씬 더 잘 잡습니다. 네, 제가 어설프게 위치를 잡아주면 오히려 비율에 안 맞는 위치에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식화상 비율에 맞게끔 잡아달라고 하면 충분히 나염집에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뭐 옆목점에서 몇 센치, 앞목점에서 몇 센치 하셔도 무관은 해요. 두 번째, 컬러. 이렇게 러프하게 본인이 하시려고 하는, 어, 컬러에 이렇게 색을 입혀주는데 이렇게만 입혀주면은 나염집에서 정확한 컬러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밑에 컬러칩을 명확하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요 컬러칩을 클릭하면 여기에 값이 뜨죠. 자, 보시면 씨엠와이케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죠. 그 부분이 여기와 동일한 겁니다. 그대로 옮겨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알지비 적혀 있죠. 그거 그대로 적혀 있는 거고요. 이 친구도 확인만 시켜 드릴게요. 똑같이 동일하게 적혀 있습니다. 알지비, 씨엠와이 값. 이렇게 본인이 선택한 컬러에 명확한 어, 씨엠와이 값과 알지비 값을 입력해 주시면 그 나염집에서도 명확한 컬러를 찍어줄 수 있겠죠. 잠시 이거 하나 말씀드리면요. 지금은, 어, 지금 하려고 하는 이 머스터드 컬러의 레드라는 컬러를 한 가지 찍죠. 이렇게 한 가지를 찍을 때는 저희가 어, 일 도라고 불러요. 일 도. 일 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컬러가 두 가지면 이 도겠죠. 삼 도, 사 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세 번째로 넘어가서 나염 사이즈, 실제 사이즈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여기 보시면 이 서프라는 글씨가 실제로 된 사이즈예요. 나염에 찍히는 실제 사이즈입니다. 어디서 볼 수 있죠? 위에 보면 변형이라는 게 있어요. 변형을 누르시면 더블유에이치 값이 있는데 지금 미리로 돼 있죠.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란 뜻입니다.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제가 받아 적었죠. 만약에 여러분이 사이즈를 만약에 변경을 한다. 나는 이십 센티미터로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이십 센티미터. 그때 요, 요 자물쇠 모양 있죠. 요게 꼭 채워져 있어야 돼요. 이게 풀리면 비율에 맞지 않게끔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럼 자동으로 어, 세로 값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염료라고 하니까 갑자기 어려운 단어인데 그냥 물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종류의 물감을 사용할 것인가. 오늘 저를, 제가 찍을 염료는 쫄이라는 염료예요. 쫄은 쉽게 말씀드리면 피브이씨, 일종의 고무 같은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수량은 여러분이 워낙 셉셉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도 조금 소량으로, 극소량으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두 장, 세 장, 그래서 총 다섯 장을 주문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극소량이지만 주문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담당자 연락처 이렇게까지 하셔서 완성이 됐고요. 자, 여러분, 오늘은 나염 작업 지시서 꾸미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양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움직이지 않고 이 자리에서 전화 몇 통으로 옷이 나올 수 있어요. 옷 하나 만드는데 그냥 전화 몇 통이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따라와야겠죠. 다음 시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해!